저는 한국에서 등급제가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음, 음,
여기서는 제가 잘하면 잘한 거 그대로 인정을 해주니까 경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음,
네덜란드 헤이그 대학교에서 지금 파운데이션에서 공부하고 있는 성민혁입니다.
몇 과목 공부하고 있어요?
아카데믹 영어랑 수학 매 텀마다 기본적으로 있고요.
음, 네, 음,
제가 비즈니스를 전공을 할 거니까 커뮤니케이션이랑 매니지먼트 과목이 있었고요.
음, 음,
총 네 과목을 했었고요.
음,
그다음에 이번 텀에는 비즈니스 과목이 빠지고 리서치 프로젝트라고 장기 프로젝트를 텀 내내 하는, 그렇게 지금은 크게는 총 세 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수학 공부는 어때요?
오기 전에 수학을 제일 걱정해서
음,
음,
마이크 선생님이랑 매번 대화를 할 때도 수학 얘기만 계속 했었고요.
음, 음, 음.
근데 막상 와서 하니까 수학이 진짜 제일 쉬워요.
아,
그러니까 영어로만 익숙해지면 되는 거여서 여기서는.
음,
네덜란드가 더치를 쓰잖아요.
네.
영어만으로 살 수 있냐? 사 개월 살아보니까 어때요?
네. 네덜란드 사람들이 영어를 되게 잘해요.
네.
음.
공공기관을 가면 다 영어를 잘하시고, 근데 작은 마트나 이제 시장 같은 데 가거나 주변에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소통을 할 때는 기본적인 더치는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한국에서 고등학교 공부를 한 학생 입장으로
여긴 절대평가잖아요.
네, 그쵸.
그거의 이점을 느끼나요?
너무 느껴요, 저는.
어, 그래요?
저는 한국에서 등급제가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음, 음, 음,
제가 아무리 잘해도 저보다 더 잘하는 애들이 있으면 저는 낮아지니까, 여기서는 제가 잘하면 잘한 거 그대로 인정을 해주니까 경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친구들이랑 관계도 더 좋아지고,
서로서로 도와주는
아,
네, 도와주는 분위기가 너무 잘 형성이 돼가지고.
분위기예요? 어, 학교에서 강의실에 앉아있는 시간 외에 따로 셀프 스터디 하는 그게 일주일에 어느 정도 투자가 돼?
음, 네. 어, 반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보통 스무 시간 정도 될 거예요. 수업 시간이 일주일에. 그러면은 셀프 스터디를 해야 되는 시간이 한 스무 시간은 된다.
수업이 아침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쭉 있는 게 아니어서 도서관이 너무 크다 보니까 너무 시설도 좋고 거기서 많이 공부를 해요.
음, 음. 주말에는 어때요?
조금이라도 복습 정도는 해주면 좋죠.
음,
네, 한국 학생 외에 외국 학생들 많이 사귀었다고 했는데
처음에 어울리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외국인 친구들을 사귄 적이 없었거든요.
음,
근데 미리 다가가야지 친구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induction week라고 해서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었어요.
음, 음.
먼저 인사하고.
한국에서도 먼저 다가갔나요? 어.
그러진 않았어요.
좀 노력한
노력을 한 거.
네, 여기서 많이 좀
거네.
음,
성격을 <laughs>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음,
음식 해 먹으세요? 네.
저는 요리를 너무 좋아해요.
어, 어,
물가가 생각보다 쌌어요. 특히나 수산물이나 뭐 채소, 야채, 과일 이런 게 한국에 비해서 너무 싸고 마트가 또 가깝기 때문에 너무 쉽게 재료도 구할 수 있어요.
어,
한 달에 얼마 정도 쓰는 것 같아요?
한 달에 뭐 통신비나 이런 거 다 합쳐서 숙박비 빼고 오백 유로 정도를 써요.
음, 음. 칠십만 원 정도 사용한다.
네.
근데 그 안에는 음식도 해 먹고 다 포함해 뭐 친구들하고
그쵸. 다 포함이 되니까.
외식도
네.
한두 번씩 나가서 식사도 하고.
그쵸. 네.
그동안 공부할 때 어려움이 있었던 적이 있었을 거야. 학교에다가 요청한 적 있나요?
아카데미 영어 담당 선생님한테 상담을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매주 한 시간 정도씩 그 제가 따로 메일을 보내면은 그 줌 미팅을 통해서 피드백이라든지 이런 상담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특히 시험 기간 때 모르겠는 거라든지 힘든 게 있어가지고 선생님 도움을 많이 받았죠.
음. 근데 그 도움은 내가 먼저 신청 안 하면 받을 수 없는 도움.
네, 받을 수가 없어요. 있는지 모르는 학생들도 많고.
모르는? 예. 민영 학생은 가기 전부터 잘 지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별로 걱정할 필요 없는.
예. 지금 보니까 더 잘 지내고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남은 기간 정말 잘 지내고 목표를 패스가 아니라 우수하게 통과, 그렇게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